솔직히 처음에는 제가 환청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내가 소리를 갑자기 많이 듣게 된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래서 하루는 아, 진짜 환청인지 실제인지 확인해보자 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집 밖에 나와가지고 소리가 나는 데로 갔어요. 갔더니 실제인 거예요. 와, 진짜 그때 놀랬어요, 솔직히. 씨발 새끼, 내가 칼빵 그때부터 맨날 소리가 저러고 있었거든요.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. 진짜 쑤시러 가가지고 천파로 가가지고 막 칼빵 쑤셔넣고 싶었는데 참았어요, 솔직히. 참았어요, 몇 번. 근데 그 남자가 아니라 하면 끝이잖아요. 제가 그동안 약도 못 먹게 될 수 있고 해가지고 제가 칼빵 쑤시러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 남자가 너무 싫은 거예요, 진짜. 아니, 내가 싫다 하는데, 관심 없다 하는데, 내가 칼빵을 놓, 놓으러 가고 싶어하는 거 내가 참았어. 세진아, 참자, 참자, 참자. 그러면 안 된다. 칼을 쑤시면 안 된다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뭐, 어떤 사람이 하루는 방송에서 칼 쑤셔 언니 좋아하는 누군가의 소행이 아닐까요? 라고 했어요. 근데 설마 설마 했는데 맞더라고요. 날 너무 좋아했어요. 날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입에 나불거리는데 주둥아리에 칼 입안에 입을 쑤셔버리고 싶었어요. 아니, 내가 싫다는데 안 좋아한다는데 그게 자기는 사랑이라는 거예요. 좋지 않아요. 언젠가 언젠가는 그 사람도 알게 될 거예요. 내가 사, 어느 순간 사라지면 뒤에서 칼빵 놓을 윤땡땡 씨와는 아무 관계가 없고요. 누군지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얼굴은 본 적이 없는데 몇 호, 몇 동 몇 호에 사는지 제가 알아요. 무섭죠? 소름 돋죠. 근데 사실 내가 확인해봤기 때문에 알거든요.
근데 참겠어요. 지금 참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 사람 아빠랑 제가 갔잖아요. 우리 세지한테 왜 그래요? 하면서 우리 세지한테 하루 종일 말 걸고 하루 종일 입을 나불나불 거린다는 게 사실인 것 같았을 때 남은 사람들 아, 아니요, 저 아닌데요 라고 하면 저만 미친년 되잖아요. 그것 때문에 내가 참고 있는 거예요, 진짜. 때문에 내가 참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환청이 뭐니라고 가족들이랑 다른 사람들 다 속였어요. 왜냐면 실제긴 한데 환청이라고 당신이 속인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천파로 가가지고 제가 뒤에다가 씨발 새끼 한 번만 더 나보면 주둥아리 찢어본다 이 개새끼야 그래서 한 번만 더 집으로 가라 씨발 새끼야. 니 등, 니 등에 십이지장 온만 온갖 장기를 다 꼽아가지고 니 죽여버릴 거야 씨새끼. 한 번만 더 주둥아리 나대버려 개새끼야. 그래서 그까지 순 없잖아요. 어, 그래서 지금 참고 있어. 온갖 욕은 다 튀어나오는데 참고 있어. 아, 하루라도 내 얘기 안 하면 입안에 가지고 알겠어. 난 니 안 좋아하고 그 나불나불거리는 싼티나는 그 주둥아리 좀 닥쳐 씨발 새끼. 이렇게 욕으로 끝내면 여러분들이 뭐라 할 것 같아서 좋은 말로 네, 이상 저의 그동안 제가 이상했던 이유였고요. 저는 암묵적인 시위를 했고 암묵적인 화를 냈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눈에 이상하게 보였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이제는 앞으로는 욕은 하지 않을 거고요. 어, 저는 착한 말만 하는 세진이 있을 테니까 앞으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